올려라, 올려라. 길이 많이 막힙니다. 일 년 만에 찾아오는 강변 낚시. 자, 들어갑니다. 오늘도 좀 짐을 갖고 좀 들어가야 됩니다. 한 이삼백 미터? 나는 짐 요렇게만 들고 갑니다.
아니, 오 센티미터가 줄었네.
아, 빨리 와보셔봐요. 오늘 나도 이렇게 잡을 거야.
봐라. 자, 잘 살고 오자 돼서 보자.
올려라. 네, 안녕하세요. 포도월척입니다. 자, 또 출조를 했습니다. 아, 요새 이 코로나가 많이 완화돼서 제가 이제 주말에 밖에 낚시를 지금 못 다닙니다. 그래서 하루 딱 하루 낚시를 해야 되니까 좀 아쉬움은 좀 많지, 많습니다. 예, 제가 요번에는 이제 춘천댐 요 상류 쪽으로 왔습니다. 이 좌우측에 지금 부들들이, 부들 갈대들이 많이 자랐어요. 그래서 그거 좀, 좀 손 좀 보고 그래서 낚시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오늘은 제가 오늘 좀 황제 낚시 좀 하고 있습니다. 제 형님이 오늘 좀 힘들어서 낚시를 못하고 제가 뭐 낚시를 안 가지고 이 자리, 이 자리에서 그냥 제가 한번 오늘 하루 낚시만 하고 철수를 하려고 합니다. 오늘 여기서 또 좋은 붕어 손맛을 좀 봐, 볼 수 있을는지 모르지만 뭐 또 재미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 좋은 일행이 어제 사자 두 마리를 했다 그럽니다. 떡 덩어리 한 마리, 사자 두 마리. 저 확인 한번 해보고 오늘 또 낚시 열심히 한번 해봐야죠. 살림망을 좀 고운 망을 써야지.
형님.
아, 여긴 떡붕어. 오, 콜콜.
한번 있습니다.
아이, 걔건 보지도 마.
씨발 찍어야지 이것도 그래도.
아, 그것도 한번 봐라.
이게 봤지 형. 이게가. 한 마리인데.
우와.
아니, 오 센티미터가 줄었네.
아, 빨리 와보셔봐요.
오 센티미터 줄었어. 아이씨.
나 여기서 봐야지만 사자를 인정합니다. 그 살,
사자는 확실히 넘습니다.
살림망이 그게 뭐야.
아, 이거 충분해.
아이.
어 이거 이, 마,
사자는 충분해.
에이.
이거 사자.
그 넘는다니까, 이 사람아.
형 이거 이거 이게 낭중에 잡은 거야?
그래.
어휴 사십오다 사십오.
이게 이 사람은 내가 사십사라 그랬잖아.
어.
봐봐, 이거.
대보셔봐.
사십사야 사십사.
다시 뒤집으세요.
내가 딱 재보면, 와,
사십이다.
사십삼.
사십삼.
나와보세요. 나와보세요.
해봐, 여기.
나와, 나와보시라고요.
사십사.
콧대 이빨 됐습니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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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아예 안 괜찮아. 나봐 이거 저 아, 나봐.
삼이다, 삼. 아, 삼 된다, 삼.
사십삼.
어, 삼 된다.
사십삼.
삼 된다.
사십삼. 자,
꼬리 나온 사자,
어, 꼬리 때문에 그런데 그걸 또
사십삼입니다. 사십삼.
꼬리 달았습니다.
고기라 그래?
사십삼 점 오?
덩어리는 이 정도 돼야지?
음, 사십삼 점 오입니다. 아, 오늘 나도 이렇게 잡을 거야.
봐라.
그 살림망을 앞으로 그거 쓰지 마.
이거 다 다른
내가 살림망 하나 사줄게.
이거 완전
여기가 잘 나갈 것 같아요.
이거 뭐야, 이거.
자, 잘 살고 오자 돼서 보자. 아, 자, 얘도 갑니다.
음.
자, 가서 뭐 깨끗이 씻어주고.
아이, 빨리 보내. 스트레스 받아갖고 걔 벌써 해랑해랑해.
자, 잘 가십시오. 어휴.
오늘의 밑밥을 저번이랑 동일합니다. 식물성 글루텐 그리고 동물성 글루텐 한 오십 대 오십. 동물성 글루텐은 조금 더 넣을까. 아이, 자, 오십 대 오십으로 해서 물을 좀 넣고, 식물성 글루텐, 동물성 글루텐 오십 대 오십으로 이렇게 싹. 예, 손에 안 묻으니까 좋아요. 그리고 원래 글루텐이 이렇게 막 하면은 손이 트더라고요. 근데 나도 좀 껍질이 좀 두꺼운데도 나, 내 손도 좀 트더라고. 근데 이거는 트는 게 전혀 없어요. 오늘은 하고, 그리고 미리 오늘은 오늘 밑밥, 황토 옥, 옥밑밥, 이 일성에서 나온 황토 옥밑밥을 한번 요 한 봉은 싹 뿌려줄 겁니다. 저녁 때 밤낚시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기대가 되는 초저녁입니다. 그리고 뭐 얘기로는 뭐 내일, 내일 모레까지 뭐 여기가 한 육 공까지, 그러니까 거의 한 이십 센티미터 수위를 올린다 그러더라고요. 그 뭐 운 좋으면은 오늘 뭐 큰 씨알의 손맛을 볼 수 있겠지만은, 그래도 또 밤낚시에 이제 어두컴컴해지니까 이 춘천호에 나오면은 씨알이 큽니다. 한번 한두 마리라도, 하루 낚시니까 한두 마리라도 손맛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좌우측에는 지금 전부 다 부들이에요. 아주 부들들이 지금 많이 자랐습니다. 자라고 여기 본류권에서 이제 바로 들어오는 입구인데, 그리고 이쪽 여기 우측, 우측권에는 여기서 한, 한 오십 미터 수로식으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.
어, 왜 이래? 자, 시간은 아홉 시가 됐습니다. 네, 아직까지 뭐 이렇다는 입질은 없고요. 그냥 물만 조금씩 조금씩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. 여기 물이 올라서 그런지 좀 물색이 좀 맑아졌어요. 그래도 뭐 이제 밤 열두 시 넘어서 이게 초저녁 입질은 없다 그러네요. 밤 열두 시 넘고 아주 새벽 낚시, 새벽 입질이 좀 들어온다고. 그래서 좀 늦게까지 좀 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, 예, 손맛을 볼 수 있을는지 모르겠네요. 여기 조건은 참 좋습니다. 이제 좌측에는 본류권이고요. 이제 우측에는 이제 이, 이 골짜기인데, 이 골이라 그러긴 좀 그렇고, 이 수로, 수로예요. 이제 우측에 한 오십 미터, 한 백 미터 그 정도까지 수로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, 부들이, 부들 갈 데가 꽉 찼어요. 그래서 아주 뭐 포인트로는 우리 낚시꾼으로서 딱 보기에는 포인트로는 최상의 포인트입니다. 근데 원래 춘천댐이 좀 터가 좀 세요. 그래서 나오면은 큰 씨알들이 나오고 그러는데, 자, 하루 낚시 마무리합니다. 또 오늘은, 오늘도 꽝이네요. 확실히 댐 낚시가 쉬운 건 아닙니다. 좀 낚시를 좀 더 하고 싶은데 또 일이 포도청이다 보니까 또 일을 하러 가야 되기에 철수를 합니다. 그러면 또 다음 주에 또 다른 곳에서 뵙겠습니다.
자, 안녕, 철수합니다.